안녕하십니까. 19학번 부산지대 김근혜라고 합니다. 저는 대학생과 고3 엄마였는데 아이들과 함께 공부를 하면서 정말 고3에게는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친구가 되고 같은 또 대학생으로서는 같은 대학생으로서의 누릴 수 있는 그런 학업을 또 해가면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MT 가서 그 마지막에 캠프파이어의 그 열정, 그리고 또 그 체육대회 때 정말 꼬리 잡기 하면서 정말 함께 하는 그리고 하나 된 그런 것들이 정말 대학 생활에 있어서 누릴 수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학과는 보시면 예쁜 교수님들과 정말 예쁜 학우들과 <laughs> 그리고 마음씨 좋은 학우들과 함께 생활을 계속 했었는데 부산 지역에서, 부산 경남 지역에서도 정말 좋은 학우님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끈끈한 정도 나누고 그리고 그 학업에 대한 그 연락을 취하면서 함께 도와갔던 그 2년 동안의 그 기간들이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. 이상입니다.